까꿍 우리 공주님들. 자, 오늘은 집합을 좀 마무리해야 되는데 아빠가 그동안 일이 좀 있어가지고 영상을 빠르게 올리지 못했네. 자, 중간고사 보려면 준비를 해야 되니까 오늘도 좀 빠르게 읽어줄게. 오늘은 드모르간 법칙이야. 자, 전체 집합이 x by x는 9보다 작은 자연수 뭐 1부터 8까지가 되겠네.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일단 드모르간 법칙은 위에 나와 있는데 한번 볼까? A 합집합 B의 여집합, 전체 여집합을 각각 붙여서 풀어주게 되면 A 여집합, B도 여집합. 근데 가운데 있는 이 합집합이 교집합으로 반대로 바뀐대. 물론 그림상으로 표시하면 바로, 바로 나오지. 자, 옆에도 마찬가지야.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A 여집합 B 여집합, 각각의 여집합이 붙고 가운데 있는 집합의 부호가 반대로 바뀐다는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을 드모르간 법칙 이렇게 하는데, 자, 어떨 때 쓰는 건지가 중요한 거 아니야? 자, 이렇게 각각 돼 있는 놈을 사실은 이렇게 바꿔서 푸는 게 더 쉽다, 이런 내용이야. 자, 이렇게 각각 여집합이 붙어 있는 애들을 합집합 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바꿔서 푸는 게 더 쉽다, 뭐 이런 내용이라고 보면 되겠어. 자, 그냥 한번 적용해서 한번 풀어보자. 자, 일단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잡혀져 있고 A 집합과 B 집합이 이렇게 있는데, 자, A 빼기 B는 차집합이지. A에서 B에 관련된 원소들을 빼고 남아있는 원소들을 A 집합 부분에 이렇게 써주고요. 자, B에서 A를 뺀 부분은 반대로 3, 4 이렇게 들어가겠지. 자, 그러면 1부터 8까지 원소들 중에서 얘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는 교집합에는 5만 들어있다고 했으니까 사실 여기만 5가 들어가고 가운데에 나머지 원소 1, 2, 8은 이 바깥쪽에 들어가겠네. 자, 이렇게 고칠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원소들의 합을 구해라. 자, 드모르간 법칙을 이용해보면 A 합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바꾼다고 했지? 자, 이게 드모르간 법칙이야. 각각의 여집합들을 생각해도 되겠지만 그것보다는 이렇게 바꿔놓고 푸는 게 훨씬 효율적이다. 자, A 합집합 B 부분이 이 부분이니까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원소는 3개가 되겠지? 그것들의 합을 구해라. 뭐 이런 문제가 되겠어. 답 쓰는 거 아니야. 답 쓰지 말고 아빠랑 한번 읽어보고 난 다음에 한번 다시 풀어보면 좋다고 했지? 자, 그 다음으로 한번 가볼게. 자, 237번 문제 한번 보게. 자, A, B 두 집합을 주고, 자, 마지막에도 지금 구하란 게 있는데, 자, 요것이 드모르간 법칙으로 바꾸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될 것이다. 이 부분을 구하라는 거네. 전체 집합이 나와 있고, 벤다이어그램 그리고 자, 해당하는 원소들을 한번 써볼게. A에서 B를 뺀 부분, 유일한 A, 여기에 0. 근데 A 집합은 0, 5, 9기 때문에 여기다 5하고 9를 쓸 수가 있겠지? 자, 여기까지 해버리면 사실 답이 끝나버려. 왜냐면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원소가 뭐냐면 A 집합이 뭐냐면 A 교집합 B를 제외한 부분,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 A 교집합 B에 들어가 있는 원소가 5하고 9만 들어갔기 때문에 나머지 원소들이 전부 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집합이 되는 거지. 따라서 전체 집합에서 자, 해당 부분 5하고 9를 제외한 나머지 0, 1, 3, 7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집합의 원소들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자, 그 다음에 238번도 한번 풀어보게. 자, 238번은 10 이하의 자연수 1부터 10까지를 나타내고 A 집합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자, 이것을 또 바꿔볼게. 자, A 합집합 B의 여집합 부분에 1, 3, 5가 들어가 있다. 자, 전체 집합을 벤다이어로 그리고, 자, A 집합과 B 집합 이렇게 그린 다음에, 자, 해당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 자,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 1, 3, 5가 1이 들어가 있다 이 소리고, 자, 그 다음에 A 집합은 2, 4, 6, 8, 10이 이 A 집합에 지금 들어가 있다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나머지 원소 7하고 9가 두 개가 지금 남아 있는데, 자, B 원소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 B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의 최소값을 구해라 이랬거든. 그럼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제 남아있는 원소 7, 9는 아마 1이 들어가야 될 거야. 7, 9 이렇게. 그리고 A 집합의 원소들을 여기 빗금친 부분 안에 넣어주면 되는데, 자, 잘 생각해봐. B의 모든 원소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 따라서 이 부분에 최대한 B의 원소를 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 5개의 원소 2, 4, 6, 8, 10을 이 부분에 그냥 줘버리는 거지. A, 순수한 A 부분에 얘를 다 줘버리면 결국에 B집합의 원소는 7하고 9밖에 되지 않아. 우리 공주들 이거 이해할 수 있겠어? 다시, 자, 2, 4, 6, 8, 10이라는 원소가 이쪽에도 들어가 버리면 여기에 해당하는 원소들은 B집합의 원소도 되기 때문에 최소값을 구하라는 말에 어긋나 버려. 그래서 이 부분에는 최소한 A의 원소들을 대입하면 안 된다. 그래서 5개의 원소를 순수한 A 부분에 다 넣어버리자는 거지. 그럼 나머지 2개의 원소만 B집합의 원소가 되기 때문에 이때가 바로 이 합의 최소값이 될 것이다. 답은 16이 됐겠어. 우리 공주들 이것까지 좀 이해를 하면 좋겠는데, 여기다 핑크하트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 핑크하트. 그래서 공부를 해야 돼. 자, 하트 모양 굉장히 예뻐지고 있어. 우리 공주들도 하트들 자꾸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집합의 연산 한번 가볼게. 집합의 연산이라는 것은 집합을 간단하게 고치는 과정인데, 이때는 많은 걸 요하지 않고, 자, 요거 하나 꼭 기억해 놓으면 좋겠어. 우리 앞에서 아빠랑 같이 공부했었지? A-B는 A 교집합 B 여집합이랑 같다. 그래서 집합의 연산에서는 주로 많이 쓰이는 게 이거야, 이거. 요거 하나만 잘 고쳐주면 쉽게 고칠 수가 있다. 자, 봐봐. 얘를 한번 바꿔볼게. 얘는 자, 차집합이 있으니까 얘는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꿀 건데, 그 여집합은 이 뒤쪽에 있는 부분에다 고치기로 했었지. 자, 그래서 얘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 여집합의 여집합은 자기 자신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A 교집합 B 이렇게 되겠네. 자, 됐어? 자, 그러면 자, 이 두 부분을 간단하게 지금 고쳐보라고 했는데, 자, 이제 이 집합하고 이 집합을 보면, 자, 공통 부분이 있어. A 교집합이 지금 공통 부분이거든. 그래서 이거를 분배 법칙이라고 하는데, A 교집합으로 묶어주면 인수분해 하듯이 묶으면 돼. 공통 부분을 묶어주고 남아있는 것들을 여기다 쓸 거야. B의 여집합, 합집합. 이 합집합은 가운데 있는 거 말하지. 그 다음에 B. 앞에서 우리가 배웠지만 얘는 전체 집합이 되는 거고, 전체 집합과 A의 교집합은 당연히 더 작은 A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지. 할 수 있겠지? 자, 할 수 있을 거야. 자, 그리고 그림으로 해도 돼. 그림으로 해도 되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보자. 자, 얘는 먼저 여기 차집합이 있으니까 얘를 바꿔볼게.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 교집합 B 이렇게 돼 있는데, 방금 앞에서 배웠잖아. 드모르간 법칙이라고 해서 A 여집합 합집합 B가 되겠지. 자, 이것과 교집합 B 이렇게 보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것과 같은 것을 지금 찾으라고 했네. 자, 그래서 얘를 다시 분배를 시키게 되면 A 여집합 교집합 B 이렇게 분배를 각각 시켜주는 거야. 가운데는 합집합 쓰기로 하고, 그 다음에 B 교집합 B, 얘는 당연히 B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 교집합에 여집합 있잖아. 이거 차집합으로 바뀐다고 얘기했었지. 자, 여집합이 붙은 애가 뒤로 가는 거야. 그래서 B 빼기 A 합집합의 B. 자, 이거 벤다이어로 그리면 B 빼기 A하고 B의 합집합이면 둘 중에 어디가 더 크냐 이거잖아. 그래서 B 빼기 A가 나타내는 곳이 어디냐면 이 부분이거든. 이거하고 B의 합이니까 얘는 B가 되겠지. 그래서 첫 번째 얘는 우리가 B와 같은 거를 지금 찾는 거야, 과정이.
자, 그러면 B와 같은 걸 찾는데 몇 번에 있냐면 이제 여러분이 이거를 다 하나씩 벤다이어로 그리면 좋겠지만, 자, 아빠가 4번만 한번 해줄게. 자, 4번 봐봐. A 합집합 B에서 A 빼기 B를 빼라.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벤다이어 옆에 있는 그림으로 한번 봐볼까? A 합집합 B는 여기 전체를 말해. 여기에서 자, A 빼기 B는 순수한 A 부분을 말하지. 이렇게 이 부분을 빼버리자는 거야. 그렇게 되면 남는 부분이 B가 남게 되겠지. 그래서 얘가 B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알겠지? 자, 241번도 마찬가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차집합 있지? 얘를 바꿔야 된다고 했지? 그래서 얘를 B 교집합 A 여집합 일단 이렇게 바꾸자고. 자, 중괄호 안에 먼저 계산을 할 거기 때문에, 자, 분배 법칙이란 걸 이용을 해서 인수분해처럼 공통인 것을 묶어줘라. B 교집합 A 나왔지? 자, A 남은 거랑 합집합, 그 다음 뒤에는 A 여집합이 남게 되겠지? 얘는 전체 집합이 되고 전체와 B의 교집합은 더 작은 거니까 B가 되겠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가 B가 되는 거네. 자, 그러면 남아있는 거 한번 써볼게. A 합집합 B가 B가 됩니다. 자, 두 개를 더했는데 B가 됐다는 것은 A가 B에 속하고 있다. A가 B의 부분집합이다. 이런 소리를 한 거야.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정리를 해봤으니까 이걸 그림으로 그리면 B집합 안에 A집합이 들어있다는 거잖아. 자, 그래서 맞는 것을 한번 찾아보게. 자, 첫 번째 A 교집합 B는 A가 되겠지? A가 더 작으니까 틀렸고, A에서 B를 빼버리면 A가 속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남지 않겠지. 그래서 파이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A 여집합과 A 여집합은 이 그림상에서 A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말하지. 이 부분과 다시 B를 더하게 되면 전체가 될 것이다. 맞는 소리야. 자, 그 다음에 얘는 바꿔보게. 자, 좀 복잡한 것 같지만 차집합은 이렇게 바꾸기로 했지. 자, B 여집합, 교집합, A 여집합의 여집합. 따라서 얘는 A가 되기 때문에, 자, 다시 A 빼기 B로 바뀌겠지. 그래서 A 빼기 B는 파이가 될 거냐. 맞지? 아까 2번하고 같아지는 거네. 그래서 여기 리을번은 다시 한번 꼭 해봐야 돼. 자, 그 다음에 243번, 42번은 선물로 하나 풀어보기 바래. 자, 우리 공주들 선물 잘 풀고 있지? 자, 243번 가볼게. 자, 243번 다음 벤 다이어그램으로 바르게 표시한 부분을 찾아라 그랬는데, 괄호 안에를 먼저 정리를 해볼까? 아까 우리가 해봤던 과정인데 괄호 안에 정리부터 한번 해보게. 자, 괄호 안에 분배를 먼저 이렇게 시켜주면 A 교집합 B, 그 다음에 합집합에, 자, B의 여집합, 교집합 B. 일단 얘가 파이가 되는 거네.
자, 파이하고 얘를 합했으니 얘가 남겠지? 그래서 A 교집합 B가 남게 되고, 그 다음에 뒤쪽이지? 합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 부분. 이제 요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A 교집합 B랑 A 교집합 B의 여집합을 합쳤어. 자, 요걸 이쁘게 한번 표현해 볼까? 이걸 하나의 치환을 한번 해볼게. 치환. 자, 똑같으니까 치환을 한번 해보자고. 자, 치환할 때는 뭘로 한다고? 하트. 그래서 하트라는 집합과 자, 하트의 여집합을 합하게 되면 무조건 전체가 될 것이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지? 그래서 자, 여기까지 하고, 자, 244번도 마찬가지로 공주들이 빗불이네. 아, 이거 좀 시간상 넘어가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빨리 풀어줄게. 자, 8 이하의 자연수면 1부터 8까지를 나타내게 되고, 자, A라는 집합과 A 빼기 B와 A 빼기 C가 3, 5, 8일 때 다음 중 B 교집합 C의 원소인 것을 지금 찾으라고 했어. 우리 한번 풀이해보자. 자, 요걸 한번 바꿔보게. 우리가 보통 연산에서는 차집합을 바꾸는 게 중요하다고 했지? 그래서 얘를 바꿔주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 그 다음에 합집합 A 교집합 C의 여집합. 자, 여기까지만 써도 벌써 분배 법칙이 성립하겠지? 그래서 A 교집합 묶어주고 B 여집합 합집합 C의 여집합 이렇게 묶을 수가 있게 되지. 자, 그래서 B 교집합 C의 여집합 이렇게 바뀌겠지? 자, 여기도 잘 봐봐. 교집합의 여집합은 뭘로 바꾸기로 했더라? A에서 B 교집합 C를 뺀 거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A의 원소가 뭐였냐면 A의 원소는 1부터 8까지였어. 그런데 이 집합, 우리가 구해본 이 집합의 원소는 3과 5와 8이 남았었잖아. 그러면 3, 5, 8을 A에서 제외하게 되면 이 B 교집합 C의 원소는 반드시 1하고 6이 포함되어 있겠네. 자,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래서 6은 없으니까 1만 답이 될 것이다. 자, 그래서 244번이 지금 오늘 수업에서는 마지막이었는데 요것도 여러분이 핑크하트 하나만 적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핑크하트 주고 오늘 수업은 마무리하도록 할게. 자, 여기까지 우리 공주들 복습 많이 하고, 아빠가 항상 끝날 때 하는 말 있지? 오늘은 어제보다 더 잘 풀릴 거야. 까꿍!